아. 아. 자. 아. 아. 아, 잠시 테스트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아, 마이크만 조정하고 바로 방송 켜겠습니다. 아, 하나, 둘, one, two, three. 아, 들려요? 네. 어때요? 자, 목소리 잘 들려요? 아, 잘 들리면. 네, 안녕하세요. 재원님. 네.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짠! 자, 오늘, 네, 오늘은 광고 방송인데요. 이거는 광고인데, 어, 간단하게 이제 근황이나 이런 거 이야기 해드리고, 네, 이 숙제 방송 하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올해 처음으로 이제 라이브 방송 하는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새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네, 식사들은 다 하셨나요? 네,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뭐가 엄청 많이 울리네. 난리 나붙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그 플랫폼은요, 어, 플린트라는 플랫폼인데, 어, 일단 간단하게 플린트는 과거에 이제 데이터로 검증된 전략을 사용해서, 어, 수익을 제공하고 고객님들의 시장 상황과 리스크, 선호도, 그리고 자산관리 전략을 쉽게 가입하고 해지할 수 있는 원스톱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관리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네. 플린트는, 어, 복잡하고 번거로운 전략을, 어, 구독만 누르면은 자동스럽게 이제 진행을 시켜가지고 안정적으로 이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해요. 어, 주요 운영 방식으로는, 어, 비트코인 covered call, 이더리움 covered call, USDC, 뭐 GMX, GLP 뭐 이렇게 세 가지로 운영이 되는데요. 운영 방식으로, 어, 비트코인 covered call 다섯 배 레버리지는, 어, 깊은 외가격 주물 콜 옵션을 체계적으로 이제 매도를 해서, 잠시만요. 이걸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비, 비트코인 이제 covered call은, 어, 주물 콜을 체계적으로 이제 매도해서 매주 프리미엄 수익을 자동 복리로 이제 재투자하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연 이율은 최대 이제 백 퍼센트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더리움 covered call 알파 같은 경우는 깊은 외가격 주문 콜 옵션을 체계적으로 매도를 해가지고 매주 프리미엄 수익을 자동 복리로 재투자해주는 전략. 그리고 이 전략은 옵션 가격을 모니터링하고 옵션이 과도하게 비싸다고 여겨질 때 단기 포지션을 취함으로 추가 수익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어, 비트코인은 최대 백 퍼센트인데 이더리움 covered call은 연이율이 최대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USDC, GMX, 지엘피는 델타 중립 전략으로, 어, 탈중앙화 마진거래 플랫폼 지엠엑스의 유동성 풀과 선물을 통한 hedging을 진행한다고 해요. 어, 유동성 풀인 지엘피를 상대로 해당 거래 플랫폼에 이용자들이 최대 오십 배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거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연이율은 고정이 아니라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혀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한번 비티씨 covered call 다섯 배 전략 구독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를 구독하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간 이 전략으로 이제 내왔던 성과나 평균, 평균값, 그리고 또 조금 내려보면 이렇게 주마다 진행했던, 어, 거래 내역하고 수익률들은, 수익률 같은 게 투명하게 이제 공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거는 수익을 냈다는 거고, 파란색으로 됐다는 거는 이제 손실이 났다는 건데, 계속 이제 매주 조금씩 수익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티씨 covered call은 레버리지 사용으로 인해 초기 투자금의 손실 또는 전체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위험 수준 허용이 높고 정기적으로 비트코인 개수를 빠르게 늘리려는 분에게는 적합하다고 합니다. 어, 자산의 설계로 손실이 자주 발생하지 않지만 손실이 발생하면 크게 이제 손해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주의를 요하는 이제 이 covered call이고, 이제 그나 그, 그렇지만 데이터 검증 결과에 이제 따르면 사전 설정된 그 값 사용하면 사, 삼에서 이제 사 년 동안 청산이 난 거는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현재는, 어, 이렇게 세 가지 전략으로 운영이 되고, 다양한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포트폴리오 전략을 다각화 시킬 수 있도록 신규 상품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신규 상품에 대해 빠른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은, 어, 플린트 트위터 채널 거기 팔로우 하시면 알람이 이제 울려가지고 그 날마다 이제 업데이트나 이런 게 될 것 같아요. 자, 플린트를 왜 써야 되느냐, 야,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산관리가 사실 결코 쉬운 게 아니므로 거기에는 많은 관심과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데, 하지만 이게 집중하고 시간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거기에 성과가 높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시중에 이제 신뢰할 수 없거나 사용하기 어려운 투자 상품이 널려 있고 손실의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데이터 값이나 약간 설정에 정확하게 이제 분석이 된 이 플랫폼을 사용하면 이제 자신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이제 제가 주, 저번 주부터 지엘피 이제 전략을 구독을 시작했고, 이번 주에 이제 수요일에 첫 이제 정산을 했는데 제 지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천오백 불을 이제 진행을 했는데 현재 이제 구 달러의 수익이 이제 났, 났어요. 어, 한번 봐, 보여드릴게요. 이제 투자를 한 거는 작년부터 이제 투자를 했는데 수익은 구 달러 정도의 이제 수익이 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매주에 수익에 관한 리포트를 이메일로 이제 보내주고 있고, 관리 이제 대시보드라든지 뭐 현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이제 상세하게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메일로 이제 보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개인이 매매를 하거나 뭐 이럴 필요 없이 어, 집중해도 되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리스크가 어, 많이 이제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고, 아, 그리고 영상 밑에 이제 보시면 어, 사실 이제 referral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크게 막 추천은 안 드리는데, 일단 제 referral 링크를 통해 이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운용 수수료의 십 퍼센트 할인 혜택과 뭐 첫 입금 금액 뭐 영 점 일 비티씨 이상인 경우에 영 점 영영일 비티씨를 이제 보너스로 지급해주는 뭐 이런 이벤트도 있다고 해요. 자, 이거는 추천이 아니고 디와이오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플린트만의 장점은 일단 메인 페이지에서 플린트의 그 누적 거래량과 누적 수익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각각 전략에 대한 세부 페이지에서 각 전략의 역대 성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린트는 그 자산 운용을 디스코드 그 Proof of Fund라는 채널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그 투명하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지엘피 전략의 경우는 지엘피 상품의 상세 정보 내 증명 링크를 통해 블록체인상의 데이터를 투명하게 자금 증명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또한 리스크를 최소화한 투자 방식과 체인 간 송금으로 인한 불필요한 가스비를 지급하지 않아도 되고, covered call 전략으로 수익률을 재투자해서 복리 효과를 가져온다고 해요. 그리고 플린트는 네, 업계 최고의 자산 보안 기업인 파이어블록과 비트고와 협력하고 있고, 모든 자산은 multi layer cold wallet 및 멀티 시그니처 지갑 인프라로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해킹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용을 할 때 궁금한 사항이나 뭐 문제가 생기면 대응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보면은 이십사 시간 동안 이제 상주를 한다고 해요. 문의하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제 메시지를 보내거나 이렇게 하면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하기 때문에 어, 바로 빠른 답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자주 묻는 질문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주 묻는 질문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표를 가져왔는데, 자, staking이 맞고 언제부터 이자가 발생하나요? 어, 플린트는 주단위 전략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티씨와 이더 전략의 경우 매주 금요일과 유에스디씨의 경우 매주 수요일 구독된 자산이 전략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따라서 비티씨 전략의 경우 목요일에 구독하셨다면 다음날부터 전략에 포함되어 그 다음 주 금요일에 첫 이자가 지급이 됩니다. 자, 최소 구독 금액은 뭐 이제 영, 이제 비티씨 covered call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영일 비티씨, 이더는 영 점 영일 이더, 유에스디씨는 오백 유에스디씨 이렇게 이제 되고, <clears throat> 이자는 구독 금액에 이제 추가되어 지급되고 매주 복리 투자로 재투자. 구독 금액은 얼마나 복리 투자되었냐. 자, 구독 금액은 매주 복리 형태로 재투자가 된다고 합니다. 자, 모바일 앱이 있나요? 안드로이드 앱은 출시가 되어 있고 아이오에스, 아이폰은 아직 조만간 출시 예정. 자, 수수료는 얼마인가요? 자, 매주 발생하는 수익에 대해 이십 퍼센트 성과 수수료가 부과되고 손실 발생 시 성과 수수료는 부과가 되지 않습니다. 구독 해지 및 운용 수수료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수-, 이제 숙제 방송을 해봤는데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야, 자, 이거는 숙제 방송이었고, 음, 자, 숙제 방송 끝. 자, 끝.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각자의 이제 선택과 자유고, 네. 자, 이제부터는 뭐를 하느냐, 잠깐 가볍게, 어, 이벤트를 할 건데요. 코인플 방에 그 코인트, 코인플 잠깐만요. 어, 자, 한번 봐보자. 자, 느프트 활이 추천방이 있어요. 느프트 활이 추천방에 입장 하셨나요, 다들? 입장 안 하셨으면 지금, 예, 입장하셔가지고, 예, 간단하게, 어, 오늘 배운 내용이 아닌, 어, 아, 입장을 시켜주세요. 입장 링크가 없나 보네. 잠깐만요. 자, 링크를 잠깐 올려드리겠습니다. 링크 복사해서, 자, 개인적, 아, 근데 제 목소리가 지금 잘 들리시나요? 혹시? 괜찮나요? 아, 링크 올려드릴게요. 없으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링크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아, 간단하게 하고 갈게요. 지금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 돼서. 예. 살짝 울려요? 아, 예. 이 링크로 올리시면 되, 들어오시면 되고, 음. 자, 들어오시면, 예, 바로 입장하시면, 어, 제가 이벤트를, 예. 아, 예. 그래서 숙제를 좀 빨리 끝냈습니다. 예, 바로 끝냈고. 자, 입장. 예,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아, 비번? 아, 잠깐만요. 비번. 비번 뭐였지? 천오백, 아니, 잠깐만. 참여 코드가 비번, 이거, 이겁니다. 오팔팔이, 오빠 빨리, 예. 빨리 오라는, 예, 그 뜻이고. 오팔팔이, 예, 오빠 빨리 와달라, 뭐 이런 의, 의미입니다. 예, 빨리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시고, 아, 예, 찐반둥 대호황 갑시다. 예. 예, 이렇게 오셨으니까, 자, 오늘, 잠깐만요. 플린트 방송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커피 제가 시원하게 한번 쏘겠습니다. 자, 선착순이니까, <clears throat> 자, 선착순이니까 바로 클릭하시면 돼요. 자, 올려요. 잠깐만. 자, 지금은, 지금은 올려요. 예, 지금은 올려요. 자, 오십 명 선착으로 드릴게요. 자, 자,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따로 이야기는 잘 안 드렸는데, 제가 지금 사실 텔레그램과 트위터 뭐 같이 이제 활동하는 디스코드 뭐 이런 것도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중간중간에 진짜 이런 raffle이 조금 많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광고고, 어, 이런 뭐 raffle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있는데, 이 raffle들을 조금씩 이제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저한테 이제 그 지정을 해준 raffle이라 생각보다 지, 지금 제가 이제 raffle이나 이런 걸 많이 안 돌리기 때문에 신청이 좀 적거든요. 하시면은 거의 되시지 않을까. 네. 그냥 이렇게 이것도, 네, Thank you. 예, 댓글도, 예, 셀러플레이 뭐 마그넷 투자 유치했다고. 아, 예, 좋고, 뭐 캐리버스 게이트 아이오 상장했다, 뭐 이런 겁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바로 오십 명 커피 선착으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바로 클릭하셔가지고, 예, 달달하니, 예, 한 잔씩 드십시오. 자, 가자. 자, 클릭 클릭 가자. 자, 드십시오. 드십시오. 자본주의의 맛. 커피 클릭 클릭. 예, 좋습니다. 자본주의의 맛. 예. 아, 그리고 아마 다음 주나 이번 주 뭐 이럴 때 영상이 이제 몇 개 올라갈 거예요. 어, 캐리버스 관련된 영상도 저희가 저희한테 광고 의뢰가 와가지고 <clears throat> 아, 왜 목이 마르냐? 잠, 잠시만요. 자, 캐리버스 관련된 영상도 저희가 이제 제작해서 관련된 거를 이제 소개하고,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비염이 있어가지고 소개하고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업로드 할 것 같고, 예, 관련된 거 이제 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예, 참고해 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동안 제가 왜 이제 업데이트 늦었냐, 왜 이벤트를 많이 안 했냐, 활동을 안 했냐, 이제 이런 말들을 좀 질문도 많이 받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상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약간 많이 게을러졌긴 해요. 이렇게 많이 게을러졌고, 그동안 어, 여유를 가지고 활동을 많이 하긴 했는데, 어, 좀 약간 현타 같은 것도 오기도 했고, 몸도 많이 안 좋아져 가지고 <clears throat> 몸도 안 좋아지고 막 이래서, 어, 새해부터는 이제 다짐으로 일단 운동과, 어, 체질 개선, 어, 규칙적인 생활, 뭐 이런 부분을 약간 집중하느라, 예, 활동을 좀 뜸하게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저도 사람인지라 이제 먹고 살고, 예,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일에 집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좀 미약하게 이제 활동을 잘 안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구독자분들께 죄송하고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이제 라이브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종종 라이브 방송 켜가지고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